토요일 저녁 돌아보는 시간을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지난 한 주를 돌아보시면서 가장 감사했던 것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한 한 주 동안 고백해야 할 죄가 있다면 이 또한 우리가 생각해 보시고 용서를 구해 보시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새로운 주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부분이 혹시 있으실까요? 하나님께 구하는 소원 또 바램은 무엇인지요? 토요일은 주일 예배를 위해 준비하는 시간입니다. 주일 예배에 드릴 헌금을 준비하시면서 앞서의 감사와 또 회개 그리고 간구의 제목들을 헌금 봉투에 기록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울러 내일 예배에 입을 의상도 저녁에 미리 준비하시고 소지해야 할 물품들도 잘 보이는 곳에 챙겨두시기 바랍니다. 예배를 준비하면서 꼭 지켜야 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시간입니다. 이를 위해 이동할 시간을 감안하시고 집에서 나오는 시각을 정하시면 좋겠지요. 자녀들에게도 주일 아침에 일어나야 할 시간을 일러주면 좋겠습니다. 성도님들은 이십 분 전에 예배실에 입장하셔서 기도로 준비하시기 바라며 또 기도인도, 찬양대, 찬양팀, 연주팀 등 예배 순서자와 차량 운행, 주차 안내, 예배 안내, 헌금위원, 방송팀, 교사, 주방봉사 등 예배를 섬기고 봉사하는 우리 모든 예배위원들은 예배 시간 삼십 분 전 혹은 연습 시간 전에 각자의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. 사랑하는 안중교회 성도님들, 오늘 밤 평안한 시간 보내시고 내일 예배의 자리에서 모든 성도님들 뵙도록 하겠습니다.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, 지난 한 주 은혜로 인도하시고 또 감사와 회개의 마음을 주시어 이 시간 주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. 십자가 보혈로 자녀 삼아주신 주님의 사랑을 의지하며 삶의 자리에서 예배자로 또 청지기로서의 본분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. 분주함 속에 주시는 평안으로 힘을 얻는 이 저녁 되게 하시고 내일 주일을 맞아 예배를 준비할 때 먼저 마음과 함께 몸이, 시간이 준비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. 어려움 속에서도 묵묵히 봉사하는 우리 숨은 일꾼들을 기억하시어 피곤치 않게 하옵시고 말씀을 주실 때 심령이 변화되게 하시며 우리 모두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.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